미친뇬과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어, 왜 갑자기 이렇게 찍냐고요? <coughs> 아, 이렇게 찍는 이유는 어, <coughs> 미친뇬과 마인크래프트 시리즈도 있고 만드는 시리즈도 있기 위해서 제가 따로 준비한 네, 프로젝트입니다. 이번에 만들 것은 바로 커플컵입니다. 저는 이렇게 종이컵을 준비했는데요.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종이컵을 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커플들은 머그컵을 해도 됩니다. 네, 저는 머그컵이 하나고 커플도 아니기 때문에 종이컵으로 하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커플이니까 이렇게 종이컵 두 개를 준, 이렇게 컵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귀여운 스티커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따로 준비할 것은 예, 사인펜이나 색연필 같은데, 같은 건데요. 매직이나 저도 준비했습니다. 네, 저는 색연필로, 사인펜은 두고 와서. 자, 일단 이렇게 예쁜 컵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하얀 컵이면 좋겠는데 이게 그냥 종이컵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이런 게 거슬리시는 분들은 에이포 용지로 이렇게 둘르셔도 됩니다. 아니면 이렇게 색깔별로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색종이로 둘러서 더 예쁜, 어, 커플컵이 될 수 있도록 만드셔도 됩니다. 자, 먼저 이 컵에다가 예쁜 스티커 하나를 이걸 이렇게 예쁜 스티커 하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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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떼서, 어, 어둡다. 잠깐 불 좀 켜고 오겠습니다. 너무 어둡네. 이게 저는 날이 밝아서 좀 밝을 줄 알았는데 조금 어둡네요. 귀여운 이 스티커를 준비합니다. 자, 이거를 원하는 위치에다가 붙이면 됩니다. 저 잠깐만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다 붙였는데요. 정 가운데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각, 각도 맞추시면 됩니다. 저기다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 다른 컵에다가도 예쁜 스티커를 하나 떼서, 네, 이걸 떼서 같은 위치에다가 붙입니다. 커피컵이라서 전 이렇게 붙이는데요. 근데 꼭 같은 위치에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둥글다 보니까 스티커가 떼어질 위험이 있으니까 이거 좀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이렇게 꾹꾹 꾹꾹 이렇게 이렇게 꾹꾹 눌러줬다 하면, 제가 아까 색연필과 사인펜 또는 매직을 준비하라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반짝이 풀을 준비했습니다. 반짝이 풀. 아까 반짝이 풀로 하트를 그릴 건데요. 잠깐. 자, 하트가 완성됐습니다. 잘 안 보이시는 분들 있습니다. 좀 가까이 하겠습니다. 하트가 완성됐죠? 자, 반짝이 풀은 잘 안 마름으로 좀 후, 후 하고 이렇게 불러줘야 합니다. 이렇게 반짝이 풀이 아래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눕혀놓는 게 좋습니다. 눕혀놓는 거. 됐다. 자, 그 다음 컵에다가도 한번 제가 그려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는 여기다가 커플이라고 쓸 거예요. 커, 이거 이거 좀 망쳤다, 망쳤어. 좀 망쳤다. 글씨 쓰는 거 어렵다. 너무 어렵다. 학교 가기 싫당. 평일이 싫당. 이게, 이게 풀이 좀 글자가 많네요. 이게 좀 풀이 쓰기가 힘들어. 이렇게 커플이라고 썼는데요. 이게 카메라 때문에 이 풀컬화 돼 있을 겁니다. 이게 좀 반대쪽으로 돼 있어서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좀 이게 말라야 하는데요. 어머 씨발, 자꾸 움직이네. 움직이면 이렇게 받침대로, 무슨 받침대를 이렇게 해놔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고 있으면 됩니다. 네. 이 스티커가 자꾸 떨어지네. 스티커가 접착력 좋은 걸로. 어머 어떡해. 여기 한 번 찍혔어요. 괜찮아요. 뭐 다른 그냥 책상에 묻기만 했지 뭐 다른 게 된 건 아니니까 괜찮긴 한데, 그리고 저는 커플이 없어서, 전 커플이 아니기 때문에 딱히 문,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자 한번 끊고 갈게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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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나? 네, 끊었습니다. 한번 끊었죠? 아직 그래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머, 다 마르진 않았지만 어머, 커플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참 간단하죠? 근데 여기다가는 꼭 깜-, 반짝이 풀로 안 해도 됩니다. 자, 여기 너무 썰렁하다 하면 여기 뒤태도 있죠? 뒤에가 너무 썰렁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스티커, 이름표 스티커가 있거든요. 이렇게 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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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붙인 다음에 그냥 또, 또 쓰셔도 됩니다. 저는 이번엔 여기다가 잠깐만요. 이번에는 여기다가 어, 예쁜 걸 쓰고 싶은데 아, 네임펜이 있네요. 네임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즉, 어, 네임펜이 네임펜이 있는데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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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임펜이, 네임펜이 사라졌어요. 저 그러면 전필통에 있나? 제가 네임펜을 좀 사랑하거든요. 어머, 네임펜이 없어. 이럴 리가 없는데. 아, 그럼 그냥 볼펜으로 써드리겠습니다. 볼펜이 잘 되려는지 모르겠지만 여기다가 어, 다의 트 다의 자기 이름을 쓰시고 자기 이름을 쓰시고 옆에 하트 하고 여기다가 다 좋아하는 사람의 이름을 쓰면 됩니다. 네, 저는 뭐 딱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딱히 쓸 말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번엔 하트컵이죠? 네. 스티커가 자꾸 떼어질락 말락하네요. 이번에는 저는 이 스티커, 이 스티커를 강추하겠습니다. 이 스티커를 여기다, 어머, 어머, 어떡해. 하트가 무너져 버렸어요. 다 마른 게 아니라서. 잠시만요. 그럼 제가요, 이거 붙이고 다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아, 이거 자꾸 떨어져. 접착력이 얼마나 안 좋은 거야.
떨어지긴 하지만 자꾸 떨어진다 싶으시면 여러분은 그냥 어, 어딨더라? 제가 분명 어제 여기다 놓은 것 같지만 안 보이는 이것, 이것은 바로 테이프입니다. 어, 지금 구 분이니까 잠깐 끊고 가겠습니다.